오늘은 어지럼증의 원인 중에 하나인 기립성 저혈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기립성 저혈압은 누운 자세에서 일어난 뒤에 혈압이 의미 있게 떨어지면서 어지럼증, 멍함, 시야가 좁아지는 느낌, 때로는 실신전 증상과 인지저하까지 동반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회전성이 생기는 그런 어지럼증 타입은 비교적 드문 질환이고요. 흔한 정도를 비교를 해보면 일반 인구에서도 기립시 어지럼증 증상은 매우 흔하고 전정기관 문제로 생기는 어지럼증보다는 더 자주 관찰이 됩니다. 특히나 연령이 높을수록 유병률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고요. 악화되기 쉬운 상황은 식사 직후, 더운 날씨, 사우나 하시고 나서, 발열, 과호흡 증후군, 감염, 수면 부족, 탈수, 무거운 물건 들기에서 증상이 악화되어 쉽습니다. 수술 중에 전신마취를 하거나 한 뒤에는 혈압 변동폭이 커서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수술을 앞둔 환자에서는 질환이 있는 경우에 특히나 혈압 조절에 더 유의를 해야 되고 마취 전후에 잘 감시를 하셔야 됩니다. 원인은 크게 네 축으로 이해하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펌프, 용적, 혈관 문제, 컨트롤, 제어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심장 펌프 기능의 저하로 부정맥 같은 심장 요인이 있거나 심부전 등이 있어서 심장에서 누출되는 혈액의 양 자체가 압력이 줄어드는 현상이 있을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혈액량 자체가 용적이 감소하는 겁니다. 탈수, 빈혈, 출혈, 그리고 투석 등으로 인해서 혈액 자체가 모자랄 때 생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자율신경 반응의 실패나 특정 약물이나 열로 인한 혈관이 확장되니까 압력이 줄어들면서 저혈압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어났을 때 혈압을 올리라는 필요한 조절 명령이 늦거나 신경계에서 이런 것을 따라주지 못하게 되면은 기립성 저혈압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균형 정보가 기립 시에 혈압을 높이는 반응에 관여를 하지만 진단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귀 문제로 인해서 큰 원인으로 발생한다라는 근거는 제한적인 편입니다. 따라서 네 가지 모두에 대해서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귀 문제와의 이제 감별 포인트를 확인을 하면 눕거나 돌아눕거나 고개를 특정 방향으로 돌릴 때 짧은 회전성 현훈이 심하게 반복되면 이석증을 저희가 의심하게 되죠. 반대로 일어설 때, 오래 서 있을 때 아득해지고 눈앞이 하얘지고 식은땀이 나면 기립성 저혈압일 것 같습니다. 맥박이 과도하게 상승하지만 혈압 하강은 뚜렷하지 않으면 기립성 저혈압뿐만이 아니라 체위성, 기립성, 빈맥이라고 저희가 포츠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이런 문제도 발생할 수가 있겠죠. 서 있으면 두통이 심하고 누우면 호전된 경우에는 저뇌척수압 두통 등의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 일어서고 수초 내에 일시적으로 하강하는 경우는 초기 기립성 저혈압, 그리고 삼 분 이후에 서서히 하강하는 타입도 있는데 지연성 기립성 저혈압 등으로 여러 가지 분류 타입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단은 누워서 오 분 뒤에 안정 후 혈압이나 맥박을 기록하고 바로 일어서서 삼 분, 일 분 뒤에 다시 측정을 하게 됩니다. 이 소견을 느끼고 오게 되면 십 분, 이십 분까지 연장해서 지연성 기립성 저혈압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일어났을 때 수축기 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또는 이완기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하강하면 기립성 저혈압으로 판단하게 되고, 반대로 혈압이 떨어진데도 맥박이 거의 오르지 않는 경우엔 자율신경 장애나 약물 영향으로 인한 가능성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검사를 위해서 이제 틸트 테이블 검사라는 게 필요한데 육십 도에서 칠십 도 경사에서 연속적으로 혈압과 맥박을 관찰해서 포츠나 진원성, 기립성 저혈압 감별에 유용하고 실신 병력에 특히 도움이 되는 진단이 낼 수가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피검사, 전해질, 신장기능, 당대사, 코티솔, 심전도와 같은 기본 검사나 자율신경 기능 평가 등을 하게 됩니다. 선택적으로 노르에피네프린 등을 누운 자세와 기립 후 비교하는 검사를 시행하는데 이런 검사들은 기본적으로 대학병원에서 가능한 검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치료는 생활요법입니다. 가장 먼저 적용하는 거기도 하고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고혈압이나 심부전이 없으면 염분 섭취를 늘려서 순환하는 혈액량을 오히려 보강을 해줍니다. 필요하면 허리와 복부까지 압박하는 의료용 압박복이나 허벅지 이상을 덮는 압박 스타킹이 도움이 되고요. 침대 머리를 십 도에서 이십 도 올리고 자면 야간에 이뇨도 줄일 수가 있고 아침 증상이 완화되게 됩니다. 아침은 천천히 일어나시고 이런 전조 증상이 오면 다리를 꼰다거나 종아리나 엉덩이, 허벅지, 근육 등을 수축하거나 스쿼트, 팔의 힘주기 같은 물리적인 근육 수축 운동을 사용해서 혈압을 높이는 겁니다. 식사는 소량씩 나누고 밥 먹은 이후에 갑자기 일어나는 행동 피해주시고 변비가 있으면 과도한 힘주기는 피하시도록 교정을 합니다. 더위나 열탕, 사우나는 최대한 피하시는 걸 권고드리고 여름철에는 실내를 시원하게 유지해서 온도로 인한 저혈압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어주고요. 가능한 범위에서는 유산소나 저항운동을 꾸준히 하되 처음에는 누운 자세나 약간 앉은 자세에서 시작해서 점차 일어나는 활동을 늘려줍니다. 개인에 따라서는 아침 카페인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약물은 단계적으로 사용하게 되고 모니터링 필수입니다. 비약물로도 일상장애가 지속되면 약물 치료를 단계적으로 고려하는데 플루드로코티손은 나트륨과 수분을 보유시켜 혈압을 서서히 올리지만 부종이나 두통이 발생할 수 있고 심부전 환자한테는 금기약제입니다. 미도드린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말초혈관을 수축시켜서 기립성 저혈압이 치료되도록 만들어주는 건데 저림이나 가려움증, 고혈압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늦은 저녁에는 특히나 이제 누워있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어서 피하도록 권고를 드리고요. 필요하다면 이제 드록시도파 같은 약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누웠을 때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혈압 모니터링 꼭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치료했는데도 잘 회복이 안 된 경우에는 에리스로포이에틴 등을 이제 내과에 의뢰드려서 활용하시도록 권고를 드립니다. 그 외에 피리도스티그민, 요힘빈 개인별로 보조적으로 검토하는 약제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제 포츠 같은 기립성 빈맥 동반 시에는 저용량 베타 차단제 약물을 사용할 수 있는데 오히려 순수한 기립성 저혈압에는 증상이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신중히 검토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고드리고요. 수술이나 마취를 앞둔 환자들한테 주의를 시켜주는 것이 중요한데 평소에 혈압이나 맥박 패턴, 복용 약물을 마취과에 미리미리 알려주셔야 됩니다. 수액이나 체온, 압박, 그리고 체위 변경을 천천히 시행하도록 권고를 드리고 미도드린이나 드록시도파 등의 수술 당일 투약 여부는 마취과나 수술과와 협의해서 개별 조정하셔야 되겠고요. 결론적으로 기립성 저혈압은 흔하기도 하지만 전정기능 검사와 기립 측정만으로도 진단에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생활요법을 철저히 시행하시고 필요한 약물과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일상기능과 안전을 개선시킬 수 있는 질환입니다.